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에 찍는 영상입니다. 사실은 제가 그 첫 번째 영상을 올리고 이제 유튜브에도 보면 알 수 있지만 한 4개월 정도가 지났어요. 사실 5개월인가? 5개월이 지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12월이고 그거 올렸을 때가 7월이었으니까 7, 8, 9, 10, 11, 5개월이 지났죠? 사실은 여기 와서 인턴 생활하면서 동영상으로 이것저것 많이 공유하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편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처음 계획했던 대로 여기 와서 업무에 집중을 하는 것도 있어서 영상을 사실 많이 찍지도 못하고 편집도 못했어요. 그래서 5개월 만에 근황을 업데이트하고자 이렇게 돌아왔어요. 사실은 이렇게 오게 된 데에는 갑자기 유튜브에 들어갔는데 물론 구독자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갑자기 구독자가 거의 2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면 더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5개월 동안 생각보다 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사실 처음 영상을 올릴 때까지만 해도 제가 아직 호안끼엠에 있는 호텔에 살고 있었는데 이사를 했어요. 회사 근처로 이사를 했는데 집이 되게 마음에 드는데 사실 영상으로 집들이 같은 것도 해보고 싶었으나 집이 그렇게 엄청 깨끗한 상태가 아니라서 지금은 처음에 엄청 깨끗했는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 집 영상은 찍지 못했고 대신에 친구랑 여행 갔던 영상을 찍었던 걸 한번 편집을 해봤어요. 그 전에 제가 5개월 동안 있었던 일상을 뭔가 약간 숫자들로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비행기 탄 횟수. 제가 베트남에 오고서는 독일에 있었을 때랑 달리 뭔가 업무에 집중을 하고 싶다고 말을 했는데 이게 딱 진짜 여행 간 횟수만 봐도 그게 티가 나더라고요. 물론 독일에 있어 열심히 일 안 했다는 건 아니지만 여기 와서는 여행 4번 갔어요. 근데 4번 중에 한 번은 한국 돌아갔다 온 거고 이제 한 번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호이안 갔다 온 거, 그리고 한 번은 얼마 전에 친구들이 놀러와서 다낭에 갔던 거, 그리고 한 번은 호치민 간 건데 이것도 여행이라기보다는 이제 교수님이랑 연구실 친구들이 호치민으로 학회를 와서 잠깐 얼굴 보러 갔다 온 정도? 대신 이거 말고 2번 출장 갔다 왔어요. 저 태어나서 출장 처음 가봐요. 근데 뭔가 생각보다 출장이 되게 신나지만은 않더라고요. 힘들기도 하고 일정 부분에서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되게 단체로 이동해야 되기도 하고 하니까. 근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바라던 것들을 하게 되어서 엄청 좋았습니다. 일단 그 호이안 갔다 온 영상 한번 봐주세요. 곧 돌아올게요.
Hi! Where we are? We're at the airport. <laughs> Where are we going? We're going to Hoi An. Let's go, let's go! Okay, <laughs> we're getting in. <laughs> Okay, let me give you the bag. Thank you. Okay, I'm gonna check in first because Tiffany's taking another airplane. <laughs> Okay, oh, they have PSS right here. Oh, cool. Sorry, excuse me. 티켓 하려고요. 티켓. 볼게요. 저녁 먹으러 왔어요. So, the restaurant. Okay. So everything's set? Okay. Super! Oh. Uh-huh. Is it too short? You think? Wait, I may show you chopped it. Oh, yeah. Oh, how about two? Oh, you can?
Yeah, two.
Okay.
Two. There's plenty there.
Oh, okay. I like this. I like. No, it's fine. It's fine.
Especially
I think it's fine.
Yeah.
What do you think? Should I stop it? Yes.
안녕. 호이안 영상 잘 봐주셨나요? 그때는 진짜 초반이랑 같이 인턴 하던 미국인 친구랑 다녀온 여행이었는데 사실 되게 엄청 급작스럽게 갔던 여행인데 생각보다 되게 잘 맞아서 친구랑 되게 잘 맞아서 좋았고, 저는 다낭이랑 호이안을 되게 따로 여행 갔는데 보통 패키지로 가시잖아요. 근데 다낭은 좀 더 되게 휴양지, 그러니까 리조트에서 쉬는 여행을 했고, 근데 좀 아쉬웠던 점은 베트남이 이렇게 바다가 예쁘지가 않아서 스노클링이나 이런 약간 바다에서 할 수 있는 activity는 잘 못했던 것 같아요. 대신 호이안은 되게 고즈넉한 느낌이 있는 약간 베트남의 작은 마을? 그래서 혹시 다낭을 가게 되신다면 호이안에 꼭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수치는 워크샵 참석 횟수예요. 이제 제가 베트남에 있는 유엔 기구에서 일하다 보니까 되게 프로젝트가 실제로 실행되는 것도 많이 보고 근데 프로젝트가 실행이 되려면 정부랑 같이 이렇게 협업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워크샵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왜냐면 네트워킹도 되게 중요하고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걸 했고 뭐 앞으로 뭘 할 거고 이런 걸 같이 정보를 공유하고 피드백을 현지 사람들한테 듣는 게 되게 중요해서 워크샵을 되게 많이 하는데 워크샵을 한 5번 정도 참가한 것 같아요. 5번 정도? 그 중에서 이제 한 번은 저희 프로젝트 관련된 거를 이제 제가 주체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같이 하는 그 정부 기관이랑 같이 주최도 한 번 했고, 그리고 사실 그 다른 한국이랑 베트남 정부랑 같이 하는 그 워크샵에서 제가 공중파에 출연했어요. <laughs> 저는 카메라가 앞에 막 있길래 뭔가 그날 바빠가지고 워크샵에 참석은 했지만 사실 일하고 있었거든요. 드래프팅 할 게 있어서. 근데 카메라 잡고 있길래 아 뭐지? 막 이렇게 하면서 뭔가 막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약간 바보같이 찍힌 거예요. 그래도 엄청 신기한 영상이니까 같이 공유할게요. 재밌게 봐주세요. 엄청 짧아요. 제가 어디 있는지 찾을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제가 나오거든요, 그냥. <laughs> 그래서 영상을 잠깐 보시고 오시면 다시 또 얘기할게요.
Dữ liệu thông tin để xây dựng đô thị thông minh.
Theo thống kê hiện nay thì thành phố có khoảng 6,5 triệu phương tiện các loại. Trước thực trạng trên thì việc áp dụng khoa học công nghệ cũng như hướng tới hệ thống giao thông.
잘 보고 오셨어요? 사실 저는 그 공중파 TV에 출연한 게 첫 번째는 아닌데 맨 처음은 진짜 어렸을 때 그 동생이랑 방학 때 청학동이라고 혹시 아세요? 막 방학 동안 가서 막 한자 배우고 뭐 이런 활동하는 한 2주 정도? 그거 했을 때 한번 동생이랑 같이 포커스로 이렇게 잡혀가지고 나왔었고, 근데 그때는 엄청 초등학교 저학년 한 4학년 이때쯤이라 잘 기억이 안 나요. 뭔가 잘 기억이 안 나고. 그리고 두 번째는 22살 때쯤? 강남역에서 친구 기다리고 있었는데 모닝와이드였나? 뭐 그런 데서 인터뷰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때도 한번 TV에 나왔고, 세 번째는 이제 베트남 TV에 출연했습니다. <laughs> 사실 그 뭔가 베트남 말로 뉴스가 나와서 무슨 말을 하시는지는 모르겠고 뭐 아마 그 워크샵 관련해서 설명하시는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출연을 했고, 네, 워크샵은 되게 가면 가볼수록 좋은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뭔가 목적에 따라서 그 배치랑 배열 같은 거를 다시 해야 되고 뭔가 컨텐츠를 짜는 것, 그러니까 그 워크샵의 목적, 거기에 누가 참여하는지, 그리고 stakeholder들이 원하는 그런 건 뭔지 막 이런 거 되게 다 생각해야 돼서 되게 워크샵에 참여하는 것도 되게 큰 경험이 되고 워크샵을 한번 뭔가 짜보는 것? 그런 걸 서포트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워크샵에도 많이 참여를 했고, 그리고 또 말하려고 적어놨는데, 제가 그 몸무게 처음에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고 했잖아요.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긴 했는데 사실 처음에는 몸무게가 한 3kg 정도 빠졌어요. 거의 진짜 거의 워너비 몸매가 됐었는데 아쉽게도 제가 9월이랑 10월에 좀 아팠거든요. 그때 아프면서 좀 운동 제대로 못하고 아프니까 먹어도 괜찮아 이렇게 해가지고 잘 먹느라고 다시 쪘습니다. 그대로 여기 돌아왔을 때 그대로 몸무게예요. 그래서 근데 사실은 제가 외국에 나가면 보통은 한 2, 3kg는 무조건 찌거든요. 근데 유지했다는 것만으로도 의미를 두기로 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일단 5개월을 정리해보자면 거의 일하고 퇴근하고 요가하고 집에 와서 많이 자고. 제가 먼지 알러지가 원래 있는데 여기 베트남에 오고서 먼지 알러지가 발현됐다고 해야 되나? 처음에는 눈이 간지러워가지고 눈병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알러지 반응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잠을 진짜 많이 잤어요. 잠을 많이 자고 주말에는 거의 기절해가지고 하루 종일 잠만 자고, 저는 알러지 약을 먹으면 거의 한 12시간은 넘게 자더라고요. 그래서 그랬고, 그리고 여기 와서 또 좋았던 점들 중에 하나는 저도 국제기구에서 지금 인턴을 하고 있으니까 베트남이 이제 개도국이기 때문에 프로젝트, 그러니까 실질적 프로젝트를 하려고 나와 있는 기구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코이카 있잖아요. 한국에 코이카가 있듯이 각 나라마다 이제 ODA 관련해가지고 사업을 하는 기구들이 있는데 그 기구들이랑도 되게 미팅을 여러 번 해봤어요. 그래서 되게 각자 포커스되어 있는 뭔가 분야가 약간씩 다르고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약간 다르고, 그러니까 나라의 성격이 약간씩 드러나는 것 같은? 그래서 되게 신기했고, 사실 제가 여기 와서 언제 베트남 공무원들 만나보겠어요. 그래서 베트남 환경부랑 베트남 환경부 산하기관이랑도 미팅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래서 그런 경험들은 되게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5개월 후에 앞으로의 계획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일단은 비자가 12월 말에 만료되기 때문에 한국에 돌아가긴 하는데 그 후에 다시 베트남에 돌아오게 될지 아니면 또 다른 데 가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영상은 꾸준히 제가 업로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돌아오게 된 데에 구독자분들이 늘고 댓글이 막 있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인턴 지원 과정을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그래도 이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국제기구에 인턴을 가려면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되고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나는 어떤 기구에 가고 싶은지 이런 걸 되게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정보를 되게 공유하고 싶었는데 다음 영상에는 이제 국제기구에 인턴을 지원하는 방법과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외교부에서 그런 약간 이런 인턴 파견이나 아니면 국제기구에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뭔가 이렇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그런 컨텐츠를 좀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언제 올라올지는 제가 장담할 수가 없고요. 그렇지만 최대한 열심히 해서 빠른 시일 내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미있었으면 좋겠고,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이쪽에 있는 구독과 이쪽에 있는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곧 또 좋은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